윤 대통령이 우리 국민이 얼마나 신경 써가지고 그 자리에 앉혔는데 지금 요새 봐가지고는 찬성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. 그래가 되겠습니까? 안 되잖아. 참 되라고 되라고 우리 이웃에도 얼마나 신경 쓰고 그랬는데 뭐 요새 보면 무당을 데리고 댕기고 걔는 뭐 발레 그걸로 뭐 키아도 집안에서 키우고 그걸 몰고 댕기고 둘레요. 이거 뭐 점수가 자꾸 내려오는 거예요. 잘하는 문화는. 그러니까 이 윤 대통령을 위해서 그 무당 버리고 하나님으로 돌아오라고 이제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. 하나님으로 돌아와야 점수가 올라가는 대통령이 되지. 요새같이 그래가는 안 된다 카지. 그래가지고 참말로 우리 예수님도 참 그렇게 태어나서가 세월이 갈수록 갈수록 지금 모든 교회들이 얼마나 간곡히 참 기도하고 있잖아요. 결혼해서 애기 낳으면 내가 키워주겠다고. 우리 교회에서 키워준다고. 키워주는 것뿐 아니라 학교까지 시켜준다고. 얼마나 지금 교회에서 많은 그런 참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거 뭐 <laughs> 알아듣는 척도 안 하고 믿는 그 뭐 교회 오는 사람이나 실천하려는 건 그 세월이 그러고 좀 요새 살고 있는데 너무 힘들고 저거 쿠크리아 저도 전쟁이 이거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. 멈춰라 멈춰라 해도 우리 아버지도 못 하시는지 하시는지 안 되시는지 소식이 없고 지금 아마 두 달이 넘었나면 얼마나 됐는데 이게 참 여러 가지로 참 우리가 사는 게 많이 힘듭니다. 힘드는 건 누구나 모르는 사람 없이 다 알고 있으니까요. 그리고 모두 참 기도하고 대통령도 교회로 돌아오라고 기도하고 전쟁도 하루속히 끝내라고 기도하고.